친애하는 부안군민 여러분, 그리고 존경하는 부안군 산림조합 조합원 여러분, 기해년 시작이 엊그제인 것 같은데 우수가 지나 새로운 봄이 발밑까지 다가왔습니다. 올 한 해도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산림조합에서 젊은 청춘을 보내고 산림조합과 조합원을 위한 일을 하고자 세 번째 산림조합장에 도전한 김영렬 인사 올립니다. 제조산조 산림조합장에 당선되어서 일성으로 제가 해야 할 첫 번째 목표입니다. 산림조합을 다시 만들겠습니다. 개인 욕심을 취하지 않는 조합장, 다른 사람에게 책임 전가하지 않는 조합장, 직원들이 마음 편히 근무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는 조합장이 되겠습니다. 또 사업 현장과 함께하는 조합장, 조합과 조합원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면 동서남북을 마다하지 않고 부지런히 뛰어다니는 조합장으로서 본분을 다하는 것은 물론 부담 없이 와서 편안하게 쉬어갈 수 있는 부안군 산림조합을 만들겠습니다. 그동안 만나는 조합원님과 선후배들마다 이번만큼은 조합 경영을 위한 육십 대 중반 최유정의 나이에다 조합에 근무할 때 신망받으며 개인 욕심 채우지 않고 성실하게 근무했던 자네가 꼭 해야 할 자리라고 말씀해 주시고 격려해 주셨습니다. 저 김영렬은 부안군 산림조합의 산 증인으로 여러 이런 분들에게 실망시켜드리지 않을 자신이 있습니다. 어려울 때 쳐다보지도 않던 조합, 젊은 청춘을 바쳐 내 집같이 키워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부안군 산림조합을 누구보다도 사랑합니다. 조합원 여러분, 부안군 산림조합 지금 굉장히 어수선합니다. 어수선하고 얼룩진 작금의 사태 그대로 보고만 계시겠습니까? 내일이 아니라고 강 건너 불 보듯 하시겠습니까? 내일이고 내 조합 일입니다. 바로 잡아야 합니다. 잘못된 것은 바로 잡아서 고쳐야 됩니다. 내가 제일이고 나만이 할 수 있다는 그릇된 아집, 굉장히 위험한 발상입니다. 조합장 한 사람에게 휘둘리는 조합이 되어서는 아니 됩니다. 이 세상 나보다 못난 사람 어디에도 없습니다. 갓 들어온 신입사원에게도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. 그래서 조합장 한 사람으로 인하여 어지러지는 전횡을 막아야 하고 조합이 무너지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하여 이번만큼은 꼭 바꿔야 합니다. 다음 선거를 의식하지 않고 부안군 산림조합을 더욱더 발전시키고 조합원의 처우 개선을 위하여 열심히 일하여 이제 새로운 부안군 산림조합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게 책임지고 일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꿔야 합니다. 책임지고 일할 사람 저 김영렬입니다.
저는 천구백팔십삼 년 임업기술지도원으로 입사하여 여덟 분의 조합장을 모시면서 사업과장 시절 밤낮 없이 공사 현장을 누비고 지도과장 때에는 부안읍 선원이 국유지를 불허받아 이백여 평의 이 층 청사를 건립하였으며 금융과장 신용상무로 근무하면서 조합과 조합원을 위하여 사심없이 일한 사람입니다. 그런 김영렬이 부안군 산림조합장에 세 번째 도전했습니다. 튼튼한 반석으로 믿고 찾을 수 있는 부안군 산림조합으로 만들겠습니다. 이 자리에서 확실히 말씀드립니다. 개인 욕심 부리지 않겠습니다. 조합과 조합원을 위해서만 욕심 부리겠습니다. 열심히 근무하여 더욱더 튼실하고 믿고 찾는 조합으로 꼭 보답하겠습니다. 조합원님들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. 감사합니다.